요 묘성이라는 것은 어, 이십팔 수의 그 하나로 들어가요. 묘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적극법, 그 다음에 비형법, 서폐법, 어, 방금 공부한 그 요구법으로도 초전을 잡기 어려울 적에는 이제 그 묘성법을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묘성법은 유자, 아, 유자를 중심으로 해서 양일간은 유의 상신을 초전으로 잡고, 음일간은 어, 천반 유의 하신을 초전으로 잡는다. 그 다음에 양일간은 일지상신을 중전으로 잡고 일간상신을 말전으로 잡고, 음일간을 적은 일간상신을 중전으로 잡고, 그 다음에 일지상신을 말전으로 잡는다. 요 유금이라는 거는요, 유금이라는 건 첫째가 아, 숙살의 기운을 떼고, 띠고 있죠. 숙살. 유금은 숙살의 기운을 띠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낮과, 낮과 밤의 경계가 되는 거죠. 경계가 된다. 그 다음에 사안이, 사안이 모호하다. 그 다음 네 번째는 귀인의 도움이 적다. 사안도 모호하고, 그 다음에 귀인의 도움이 적고, 그 다음에 매사 저체되고, 매사 불명이고 저체된다 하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는 외워두시면 좋아요. 자, 유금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금까지, 신금까지 낮이 끝나는 거죠. 유금이 밤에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낮과 밤의 경계선이다. 그래서 묘성법은 유금을, 유금은 이제 십이 천신으로 보면은 종계에 해당이 되는데, 유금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일간은, 양일간은 집안 유의 상신, 집안 유의 상신을 초전으로 잡고, 음일간은 천반 유의 하신을 초전으로 잡는다. 우선 예제를 우리가 이제 풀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무신일 술장 유시과. 무신일 술장 유시과.
기궁을 여러분들이 외워둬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주천일기인하고 야천일기인을 외워두시면은 어, 초전을 잡는데 굉장히 빨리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음. 자, 무신일, 무신일 술장, 술장 유시과. 술장이라 그러면은 월건이 에, 술하고 합의되는 게 묘목이니까 아, 춘월에 해당이 되는 거죠. 월건은 묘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자축이며 집안에, 집안에다 월장 가시하라 했으니까 어, 집안 유에, 집안 유에 월장을 가해서 술, 해, 자축이며 진사음의 신유까지 에, 천만을 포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유신은 밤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야천일기인을 적용해야 되는데 갑을, 병정, 무, 축자, 해, 유, 미, 미토에 에, 천을기인이 떨어지죠. 그러면 천을기인을 적고 보니까 음집안에 천을기인이 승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역행을 시키라 했으니까 천을기인 등사, 주작, 육합, 구진, 청룡, 천공, 백호, 태상, 현무, 태음, 천우 해가지고 십이천장을 포곡을 하고, 무하고 신을 놓고 무의 기궁은 사화죠. 집안 사화의 상신은 오화고, 오화가 이과 하신 내려오고, 어, 이과의 상신은 오화의 상신, 오화의 상신이 미토니까 미토가 이과 상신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삼과는 신금 우의 상신이 유금이니까 유금이 삼과 상신이 되고, 어, 삼과 상신은 사과 하신 내려오고, 그 다음에 어, 사과의 상신은 유의 상신은 술토니까 어, 사과 상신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는 화생토가 되고, 요것도 화생토가 되고, 요거는 비화가 되고, 요거는 토생금이라서 서로가 상생이 되죠. 서로 상생이 되는데 요국이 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이과, 삼과, 사과에서 일간을 극하는 게 없죠. 그 다음에 반대로 일, 일간이 이과, 삼과, 사과를 극하는 게 없죠. 이때는 이제 묘성법을 적용해야 된다. 일간, 일간이 붙으니까 양일간이죠. 양일간일 적에는 집안유, 집안유의 상신을 초전으로 잡으라 했어요.
집안주의 상신, 그러니까 술토가 초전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중전은 일지상신, 일지상신 유금이 중전이 되고, 말전은 일간상신 오화가 말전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어, 육신하고 십이천장하고 십이운성하고 십이신살을 여러분들이 포국을 한번 해보세요.